최초의 금속 활자본인 직지의 역사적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무심천 직지 유등문화재가 충북 청주시에서 열렸습니다. 종교 행사를 넘어 청주 지역의 대표적인 시민 문화축제로 자리 잡은 무심천 직지 유등문화축제를 청주 비비에스 이호상 기자가 소개합니다.
보기만 해도 건강함을 느낄 수 있는 맛깔스러운 사찰 음식을 맛보기 위해 긴 행렬이 눈에 띕니다. 전통문화계승발전위원회가 주최하고 청주시 불교연합회가 후원한 이천십칠 무심천 직지 유등문화재가 지난 이십삼 일 삼천여 명의 사부대중이 참여한 가운데 청주 무심천 체육공원에서 봉행됐습니다. 올해는 제천국제한방바이오산업엑스포와 청원생명축제의 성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종교적 행사를 뛰어넘어 시민 누구나 불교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사찰 음식 시식회와 벼룩시장 등 다양한 시민 참여 프로그램이 선보였습니다.
올해는 그 시민들이 많이 좀 참여하는 어, 사찰 음식 문화 축제라든지 또는 유등 참여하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민이 직접 또 어, 체험하고 또 느끼는 그런 또 소통하는 행사로 저희들이 마련을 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광명이 충북을 넘어서 대한민국에 비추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각자의 소망을 담은 유등이 무심천을 가득 메워 장관을 이룹니다.
그 마음이 차분하게 좀 가라앉고요. 가을도 되고 그 이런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직지유등문화재는 종교 행사라는 편향된 시각에서 벗어나 전통 문화의 계승 발전과 대중화를 이끄는 청주 지역 대표적인 불교 문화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비비에스 뉴스 이호상입니다.